엄마!
진이야! 아이고.
엄마, 보고 싶었어요.
나도.
저 동생 생긴다면서요? 어떡해, 너무 좋아.
동생 생기면 진이 너한테 조금이라도 소홀해질까 봐 엄만 걱정이야.
그런 걱정을 왜 하세요? 난 다 컸는데. 뱃속에서 막 발길질도 한다면서요? 지금 하나?
에휴, 아직 태동할 때 안 됐어. <laughs> 아이고, 아이고 우리 딸.
아, 빨리 동생 보고 싶다.
진이 너 엄마 여행에서 돌아왔는데 너 혼자 엄마 독점할 거냐? 야, 저리 좀 비켜.
어머?
엄마는 아빠 거거든. <laughs>
아니야, 엄마는 내 거야. 저리 가.
야, 진이야, 나도 좀 엄마 안아보자 좀. 아유.
아빠가 양보해.
아유, 들어와.
야, 응?
다 들어와.
응.
<laughs>
<laughs>
왜 안 자고 계속 웃기만 해요?
아, 한참 됐으면 이렇게 좋은 걸. 진작에 이럴 걸. 상우 씨는 입덧 같은 거 안 해요? 뭐 사다 줄까요? 아기 가진 부인이 밤에 막 깨어서 입덧 때문에 뭐 먹고 싶다고 하면 달려나가서 사오는 거, 나 그런 거 하고 싶은데.
전 입덧 같은 거 거의 없는 것 같아요.
그런 걸 해야 재밌죠. 한번 생각해봐요. 뭐 먹고 싶은 거 없는지. 내가 당장 나가서 사올게요.
없는데.
입덧해라, 입덧해라, 입덧 좀 해라.
진짜. 너무 힘들어서 포기할까도 생각했는데 기다리길 잘했네요. 이런 날도 오고.
사랑은 있어요. 어떤 자식이 사랑이 없대?
수지야, 너 학교 가기 싫지? 우리 시골로 이사 갈까?
이사요?
이사 가면 수지 새 친구도 생기고 좋을 것 같아서.
만복 아저씨도 같이 이사 가는 거예요?
만복 아저씨가 어떻게 같이 이사 가?
그럼 싫어요. 만복 아저씨랑 같이 못 살면.
나중에 다시 얘기하자. 자. 잠 안 자고 뭐해?
보면 몰라? 아이스크림 먹잖아. 한 입 줘?
됐어.
아, 서울은 별 보는 것도 힘들어. 시골은 별이 좀 보일까?
갑자기 웬 별하고 시골 타령?
사는 게 너무 뻑뻑해서. 수지 학교 적응 못하는 것도 그렇고 답이 안 나오네. 시골 가서 살면 좀 나을까 싶어서.
시골 가면 답 나오냐? 얘가 시골 무시하고 있어. 거기서 네가 뭐 할 수 있는데?
하긴 사는 환경이 답 없는 게 아니고 내 무능이 답 없는 거지.
다홍아,
왜? 아! 야!
나한테 그렇게 빽 소리 지르는 힘 쥐어짜서 열심히 살아. 그러면 돼. 맛있네.
아이씨, 만복이 저거 진짜. 에이. 응? 맛있는데? 뭐야? 아유,
먹을래?
아유 진짜.
<laughs> 먹고 싶지?
도우미 아줌마는요?
오늘부터 나오시지 말라고 했어요. 내 몸 건강하고 식구 단촐한데 집안일이 뭐 많다고 도우미를 써요? 돈이 썩어났어요.
안 돼요. 임신됐는데 어떻게 살림을 혼자 한다고.
너무 몸 안 움직이는 것도 아기한테 안 좋대요. 저 출근해요.
일 아직 안 그만뒀어요?
임시직이긴 한데 그만두랄 때까진 해야죠.
내가 생활비 다 주는데 왜 힘들게 일을 해요? 정 심심하면 병원에 나와서 일해요. 내가 자리 하나 만들어 놓을게요.
재웅 씨가 생활비로 주는 돈은 진이랑 태어날 우리 애기 위해서 적금 들 거예요. 재웅 씨 지금이야 돈 잘 벌지만 미래는 모르는 거고 우리 애들 위해서 준비해야 해요. 그리고 결혼할 때 재웅 씨가 갚아준 사채비 돈 벌어서 조금씩 갚을게요.
아니, 그걸 왜 갚아요? 우린 부부인데.
계약 결혼 때문에 갚아준 빚이잖아요. 이젠 정식 부부고 계약 결혼 때 받은 거 제 힘으로 갚아야 마음이 편해요.
상은 씨 임신 초기예요. 무리하면 안 되고 특별히 조심해야 돼요.
조심할게요. 엄마가 신나고 힘이 넘치면 아기한테도 좋대요. 응? 오늘은 내가 먼저 출근하니까 뽀뽀 서비스! <laughs>
아니, 대체 뱃속의 아기가 상은 씨한테 무슨 짓을 한 거야?
이게 라이벌 회사에서 출시된 샴푸예요.
우리가 이번에 출시한 샴푸 성분과 일치합니다.
성분 제조 기밀이 누출된 게 틀림없어요.
이 샴푸가 우리 회사 샴푸보다 싸게 판매되면서 우리 신제품 매출이 현격하게 떨어지고 있어요.
회사의 핵심 제조 기술을 넘긴 스파이가 있단 말씀입니까? 핵심 제조 기술은 연구소와 저만 공유하는데 그럴 리가 없습니다.
민본부장, 경쟁회사 신제품 출시로 회사 주가까지 하락하고 있어요. 회사 최대 위기를 어떻게 극복할 건지 대책이나 마련해요. 안 그러면 우리 이사들은 민본부장한테 책임 물을 겁니다.
스파이가 있다면 조사를 통해 밝혀낼 것이고 이번에 입은 회사의 손실은 새로 론칭할 치약으로 만회하겠습니다.
지켜볼게요. 그리고 소문이겠지만 사내 연애 때문에 민본부장이 회사에 집중하지 못한단 말이 있어요. 민감한 때인 만큼 사생활도 주의했으면 해요.
누가 그런 말도 안 되는 소리를 날조하는지 그것도 조사하겠습니다.
회장님이 어떻게 만든 회사인데 아들이 말아먹게 생겼어. 회사 후계자면서 연애질이나 하고, 그것도 직원들 보는 회사에서. 참.
민본부장 오고 매출도 오르고 회사 이미지도 좋아졌으니 좀 더 지켜보자고요. 책임은 지켜본 후에 물어도 늦지 않아요.
마두수 원장이 연락도 안 되고 사라졌어. 조화영처럼.
어제까진 병원에 출근했으니까 멀리는 못 갔어. 나가보자고.
짜잔! <laughs> 치약 1차 샘플 나왔습니다. 다들 써보시고 후기 부탁드립니다. 여기 소대리님, 경미 씨.
이거 직원들한테 돌려가지고 게시판에 후기 받겠습니다.
난 회사 고객으로 구성된 자문단한테 치약 샘플 보내는 일을 할게요.
네, 그러면은 저는 다시 연구소로 보고하겠습니다.
내가 조용히 돈만 가지고 사라져 주려고 했는데 그러면 네가 실망할까 봐. 나도 떠나기 전에 네가 만족할 만한 선물을 준비해 주려고.
네가 준다는 선물이 이거였니? 네가 스파이를 심어서 회사 기밀을 경쟁회사에 넘겼어.
아, 왔어요?
무슨 생각을 그렇게 하길래 노크 소리도 못 들어요.
그냥 좀.
뭔 일로 우리 꽃미남 백수 씨가 이렇게 기운이 없으실까?
회사에 스파이가 있다는 소문 들었어요?
아니요, 전혀요.
들었군요.
<laughs> 네, 들었어요. 회사에 소문이 쫙 났어요. 근데 겨우 그런 것 때문에 이렇게 기운 빠져 있어요? 내가 아는 민형주 본부장님답지 않다.
나 기운 빠져있지 않은데.
그래요. 내가 잘못 봤을 거예요. 내가 아는 민형주는 아주 강해요. 윤예은이라는 못난 여자가 쓰러졌을 때마다 일으켜 세워줬고 문제가 생기면은 더 더 더 강해지는 세상에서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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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지고 강한 남자.
인어공주 아줌마, 어떻게 이렇게 맞는 말만 하실까?
그럼 저는 그렇게 믿고 연구소 갑니다.
밥 같이 먹자고 싸운 거 아니에요?
신제품 치약 출시 앞두고 열일하느라 밥 먹을 시간도 없네요. 많이 먹고 힘! 알았죠?
네! 어명 받들겠습니다.
자, 식사회는요. 요 치약 1차 샘플로 치카치카 깨끗하게 하세요. 형주 씨, 형주 씨가 절망의 나에게 힘을 주었던 것처럼 나도 형주 씨한테 그런 사람이 되고 싶어요. 반드시 신제품 치약 성공시킬 거예요.
윤예은 씨, 사랑하면 뭘 해달라고 옆에 있어달라는 게 아니에요. 그냥 옆에 있어주는 것만으로도 전부예요. 당신이 그런 사람입니다. 내게.